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심상준 경매티비에서는 하루 한 건의 경매 물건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팔일 월요일입니다. 힘찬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릴 물건은 아주 약간 특별한 물건인데요. 한옥주택과 또 한옥식당이 같이 어우러진 그런 한옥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이공이공 타경의 칠천육백팔십칠 호가 되죠. 어, 칠월 이십일일 여주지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여주시 흥천면 문장리 삼백십구 다시 사 번지입니다. 어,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이천삼백사십사 제곱미터입니다. 칠백구 평 정도 되죠. 어, 땅이 크죠. 어, 건물 면적은 백칠십구 점 팔 제곱미터입니다. 오십사 점 삼구 평이죠. 어, 이천십 년도에 건축된 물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감정가격은 십억 육천삼백사만 이천사백 원이고요. 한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칠십 퍼센트인 칠억 사천사백십삼만 원이 최저가격이 됩니다. 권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소기준 권리는 근, 어, 대부회사의 근저당이 되고요. 이천십삼 년 사월 오일로 되어 있습니다. 경매 신청은 개인이 경매 신청했고 또, 어, 중복 병합 물건으로, 음, 다른 분들도, 어, 경매 신청을 했습니다. 청구 금액은 뭐 삼천만 원도 있고요. 또 다른 분들은 또 다른 청구 금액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점유자는 미상이고요. 어, 전반적인 권리관계를 살펴봤을 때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되니까 여러분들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공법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목은 대지고요. 계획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 가축사육 제한지역, 상대보호구역, 자연보전권역, 배출시설 설치 제한지역, 수질보존 특별대책 일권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십일만 삼천칠백 원입니다.
네, 특별 조건은 일괄 매각이고 제시 건물 포함되어 있다. 이 정도고요. 컨테이너는 경매에서 매각에서 제외된다는 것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어, 이 물건은 단독주택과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음식점으로 어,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건축물의 용도가 그렇다는 뜻이죠. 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면요. 네, 일단 에, 이것이 이제 중부고속도로가 됩니다. 어, 이 고속도로는 중부 내륙고속도로가 되고요. 어, 제이 영동고속도로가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어, 이곳이 이제 북여주 아이씨가 있고, 음, 양평 읍내는 여기입니다. 양평 읍내, 그리고 여주 읍내는 여기쯤 되죠. 어, 남한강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추천해드릴 물건은 이 북여주 아이씨 바로 옆에 있죠. 교통환경이 너무나 좋죠. 서울에서 한 시간 안 걸리죠? 안 걸립니다. 안 걸립니다. 안 걸린다고 이제 보여지고 있죠. 네, 조금 내려가면요. 위성사진으로 좀 볼까요? 남한강이 있는데 이곳이 이제 이포보가 있습니다. 이포보가 있고요. 이포대교가 있죠. 어, 홍천 이포 아이씨, 북여주 아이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문장초등학교 있는데 바로 이 문장리에 있죠. 있죠. 네. 그래서 어, 여기에서 남한강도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다. 또 고속도로에서 나가자마자 뭐 곧바로 있다. 이렇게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네, 여기 있는 앞에는 뭐 농지가 있고 뒤에 아주 작은 야산도 있고요. 옆에는 문장초등학교가 있죠. 있는 곳에 위치한 한옥 물건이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한옥 보이시나, 보이시나요? 이렇게 디귿자로 되어진 한옥으로 된 물건이 되겠습니다. 어, 단독주택과 근린생활시설 이렇게 되어 있죠. 이 한옥 물건이다. 그래서 식당으로 하셔도 아주 아주 좋은 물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 위에 한옥이 보이죠? 네, 이 한옥이 되겠습니다. 한옥의 외부에 아주 유리창이 식당 하기에 딱 좋죠? 아, 좋은 게 아니라 식당 하도록 그렇게 건물을 지었죠. 나무들도 아주 멋집니다. 그죠? 음, 소나무도 멋지게 잘 조경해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아, 이런 나무들 정말로 멋지네요.
네, 푸른 하늘에 소나무가 아주 멋집니다. 네, 이렇게 돼 있죠. 잔디마당도 넓고요. 네, 들어가는 이제 출입구가 되겠죠. 출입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출입구가 되어 있고요. 앞에 이렇게 한옥 건물이 로 건물로 식당이 되어 있다. 음, 주거용 겸용해서 할 수가 있겠다. 이런 느낌입니다. 앞에는 이제 농지가 아주 멋지게 되어 있고요. 네, 동네는 아주 편안한 동네. 뒤에는 아주 작은 야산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모습이죠. 건물이 한옥 건물인데 정통 한옥 거의 뭐 비슷하다고 할 수 있겠죠. 네, 이렇게 보면 여기 이곳은 이제 흙벽돌로 외벽이 되어 있고요. 뭐 건강까지 같이 생각했다 이렇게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흙벽돌이고요. 네, 한옥 건물이 됩니다. 네, 내부가 되겠죠. 어, 안쪽으로 오면 이렇게 한 채 갖고 이쪽으로 이렇게 기역자 한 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앞에는 이렇게 장독대도 있고 멋지네요. 어, 저절로 건강해질 것 같은 들어가는 이제 입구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외벽이 이렇게 다 흙벽돌이죠. 흙벽돌로 외벽을 구성했다. 네, 에, 이런 부분이 있고요. 이런 부분들은 이제 식당이겠죠. 식당 용도고요. 네, 한옥이 아주 제대로 멋지게 에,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컨테이너는 이제 경매 물건에 포함되어 있지 않다라는 것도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 되고요. 외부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것은 이제 뭐 정화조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되겠죠. 네, 이렇습니다. 나무가 좀 멋들어집니다. 멋들어집니다. 네, 소나무가 참 멋있죠. 소나무가 원래 많이 예쁩니다. 네, 이런 나무들은 뭐 거의 예술 작품이죠. 그 밑에도 아주 잘 꾸며놨네요. 네, 건물들이 이런 모양입니다. 네, 네, 여기 이제 잔디마당이 되겠죠. 겨울인데 겨울 사진이네요. 어, 도로 부분에서 본 모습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이렇게 아주 잔디마당이 넓게 되어 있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모습이 되겠고요. 네, 땅도 넓은데 이렇게 디귿자로 이렇게 두 채로 구성된 어, 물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서울에서, 서울에서 아주 가까운 경기도 여주에 있는 음, 한옥 주택 또 한옥 식당이 같이 어우러져 있는 그런 멋진 물건을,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렸습니다. 어, 관심 있는 분은요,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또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좋은 물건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